안녕하세요. 오늘 양산면 구강리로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 땅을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릴 때 집중해서 잘 들어보시고 또 신중히 판단해서 이 땅 한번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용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살펴보시고 땅을 구입하시려고 준비 중인 분에게 이 땅을 제가 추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세히 한번 잘 들어보시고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땅은 현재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양산면 구강리에 금강이 한눈에 들어오는 땅입니다. 그리고 지대가 높은 지대에 올라붙어서 금강줄과 이렇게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전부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땅 시세가 매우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시고 내용 잘 확인하시고 이 땅이다 싶으면 이 땅 한번 매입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를 누르신다면 항상 빠른 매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땅에 대해서 이제 안 좋은 점과 좋은 점 이 두 가지를 얘기할 건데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잘 듣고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도로는 아주 좋습니다. 널찍한 도로, 농로 포장을 잘 깔아놨고 이쪽에 사시는 분들은 외지에서 아주 별장을 잘 지어서 사시는 분들입니다. 이곳에 안 좋은 점은 딱 하나 있습니다. 농로 포장이 아주 잘 되어 있지만 바로 제가 서 있는, 서 있는 지점에서 현재 땅까지 십오 미터가 비포장 도로입니다. 정말 아쉽죠? 서류상 보니까 묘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묘가 하나씩 있습니다. 시골이라서 이쪽 이장님을 찾아서 수소문해서 도로 포장을 하고자 이쪽 땅을 가지고 있는 분들과 찾아다녔습니다. 근데 이분이 지금 마을 이장님도 어디 계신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어디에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주소지로 경기도까지 찾아 올라가서 가보니까 주소만 거기로 돼 있지 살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농로 포장을 여기 깔라고 군에서 수소문했고 여러 방면으로 다 수소문하고 저희들도 찾아봤지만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 주변 사람들 말로는 그냥 포장해서 사용하라고 하는데 그래도 나중에 문제가 발생될까 싶어가지고 또 힘든 과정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도로로 오면 큰 보리밭과 토지가 한 여덟 개에서 아홉 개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도로 포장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맹지로 됩니다. 맹지지만 우선 차후에 포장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찾을 방법이 없어서 여러 방면으로 지금 그 부분을 해결책을 찾는 중입니다. 이쪽 땅 토지가 평당 삼십오에서 사십 가격입니다. 지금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다 별장으로 외지 사람들이 다섯, 여섯 채가 강가 옆으로 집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마니산입니다. 이쪽에서 보면 절경이 말할 수 없이 아름다운 곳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맹지이기 때문에 이 가격입니다. 평당 십삼만 원, 맹지 가격으로 십삼만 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파는데 농막 아무 이상 없어요. 짓는데 아무 이상 없습니다. 차후에 이쪽 토지주들과 방법을 찾아보고 이장님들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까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토지주가 돼서 상의를 잘 해보신다면 평당 삼십오만 원 땅 토지를 십삼만 원에 가질 수가 있습니다. 제 말 잘 기억하시고 잘 생각해보시고 연구해보시고 농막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 시세에 금강이 펼쳐지는 곳, 이곳을 한번 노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금강이 펼쳐지는 곳, 지금 영상으로 보면 금강이 잘 안 보이겠지만 앞 정면 산 밑으로 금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금강 땅 구강리가 매우 땅값이 비쌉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 잘 살펴본 다음에 이 땅 한번 관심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땅은 이렇게 복숭아밭으로 복숭아 나무가 사 년 정도 돼서 올해부터 수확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땅 모양새가 아주 좋습니다. 두 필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필지로 되어 있어서 땅은 육백사십칠 평, 약 육백사십칠 평 정도가 이 땅입니다. 이 땅의 좋은 점은 제가 한번 이 땅을 구석구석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복숭아 나무는 아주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은 돈에 최고 요지 땅을 한번 구입해 보신다면 이 땅 한번 생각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옆으로 보면 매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달려있네요. 밭사이드로 해서 매실이 보기 좋게 이렇게 있고, 그리고 나무가 있고 또 복숭아 나무가 굉장히 지금 육백사십칠 평 약 그 정도 되어 복숭아 수확도 만만치 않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쭉 돌아보면 짜잔! 여러분 보세요. 제가 지금 밭 끝자락에 올라와 있습니다. 끝자락에 이렇게 올라와서 보시면 지금 다섯, 여섯 채 정도가 귀촌에서 별장으로 지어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또 제일 높은 곳에서 밑에를 바라보고 금강을 또 바라보는 곳입니다. 총 여기 필지는 두 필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육백사십칠 평이 두 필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이쪽으로 또 필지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서향으로 본다면 마니산이 아주 아름답게 펼쳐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북향으로 쭉 돌려서 본다면 금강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정남향으로 본다면 또 이렇게 아카시아 꽃이 활짝 핀 하얗게 된 산이 펼쳐집니다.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구강리는 잘 압니다. 구강리 같은 경우에는 금강줄을 끼고 경관이 아름답고 그래서 금강줄을 타고 있는 땅값이 매우 좀 고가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펼쳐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와서 보시게 되면 아주 막힘없이 시원하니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 땅을 꼭 구입하고 싶고 또 귀촌을 하고 싶고 농사를 짓고 싶고 그렇다면 심심풀이로 이 땅 복숭아 나무도 수확이 아주 올해부터 좋게 또 수확할 수 있고 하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이 땅에다 농막 하나 지어놓고 힐링을 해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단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한 십오 미터 정도가 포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아주 가격이 저렴하고 싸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한번 이 부분도 이쪽 토지주들하고 이장하고 협의하고 농로 포장을 깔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까신다면 아주 최고가로 땅이 좋은 곳입니다. 이렇게 금강이 한눈에 다 들어오고 경관이 아주 좋은 이 언덕 위의 토지, 이 토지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 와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계획 한번 잡아보시길 바래요. 그러면 적은 돈에 최고의 경관, 최고의 절경이 보이는 이 땅 토지주가 될 수 있습니다. 꼭 오실 때 예약하시고 방문하셔야 제가 또 계곡, 금강 땅 이런 부분들을 한두 개 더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금강이나 계곡 땅 합쳐서 이 땅이 최고로 싼 땅입니다. 약점 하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쌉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금강을 바라보고 있는 땅을 구입하고 싶다면 농막을 짓고 힐링으로 이 땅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시게 되면 꼭 예약하시고 방문하시길 바래요. 뒷면에 경관사진, 또 농막 전국 최저가 사진을 올릴 테니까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언제나 가정에 웃는 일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